대부분 환자분들이 이제 다크서클은 무조건 필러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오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한 가지 원인에 의해서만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에 분석을 좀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공드림 피부과 공쌤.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권쌤, 요즘에 이제 굉장히 다들 바쁘게 살잖아요.
네. 네.
이런 바쁘게 사는 현대인들한테 다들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가지고 있는 거, 애플워치? 네.
애플워치도 물론 저도 있지만 요즘에 아무래도 다들 바쁘고 힘들게 살다 보니까 이런 다크서클이 다들 여기까지 막 눈 밑까지 내려와가지고 많이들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다크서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크서클이 생기는 원인이랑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조금 개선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크서클이 어떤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다크서클은 사실 이제 의학적인 용어는 아니고요. 눈 밑이 이제 검해지는 증상을 좀 칭하는 용어입니다.
네. 그러면 다크서클이 생기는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
다크서클이 생기는 원인이 이제 크게 한 5가지 정도로 구분을 할 수 있겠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아토피 피부염이라든지 이제 눈 주변에 이제 피부염이 생겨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제 뭐 아토피 피부염도 있고 이제 접촉성 피부염 때문에 이제 눈 주변에 피부염이 생기면 이것들로 인해서 이제 색소 침착이 생기게 되고 이걸로 이제 검게 보이기 때문에 이제 다크서클이 생기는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런 색소를 조금 옅어지게 하는 이제 레이저 토닝 같은 치료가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로 이제 우리 안구 조직을 받쳐주는 눈물 도랑 인대라는 인대가 있는데요. 이쪽 인대랑 그 주변 구조물들이 이제 노화가 되면서 꺼지게 되죠.
그쵸.
꺼지면서 음영이 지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더 어둡게 보이는 그런 원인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쵸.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꺼져 있는 부분 주위를 이렇게 채워주는 필러나 지방 같은 것들을 이제 채워주는 그런 치료 방법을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눈 밑에 지방들이 돌출이 되면서 울퉁불퉁하게 이제 음영이 생겨가지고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들은 이제 불필요한 지방은 이제 하이프 장비 같은 걸로 좀 제거를 해주고, 만약에 꺼져 있는 부분은 이제 필러 같은 걸로 채워주시던지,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이제 지방 재배치라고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이제 지방 재배치를 해서 눈밑을 이제 평평하게 고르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실제로 혈관이 조금 늘어나서 그 눈 밑에서 푸르딩딩하게 비쳐 보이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다음날 다크서클 이렇게 내려온다, 이런 것도 사실 그런 원인 중에 하나고, 노화에서 많이 늘어나 있거나 그다음 피부가 얇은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푸르딩딩하게 비쳐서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늘어난 혈관 같은 조직들을 좀 잡아줄 수 있는 혈관 레이저 등을 이용해서 좀 치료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이제 눈 주변에 이제 노화가 진행이 돼서 탄력성 같은 게 떨어져서 이제 요거를 이제 다크서클처럼 보이는 경우들이 있겠는데, 이런 경우들은 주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리쥬란을 많이 맞고, 그리고 튠 아이즈라든지 아이 슈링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눈 주변의 탄력성을 좀 개선시켜주면 그것만으로도 다크서클이 좀 개선되는 이런 효과를 좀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크서클의 원인에 따른 치료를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이런 복잡한 거 말고 집에서 할 수 있을 만한 건 없을까요?
집에서 할 만한 것들로는 저 개인적으로는 저도 이제 쓰고 있는 건데, 레티노이드 성분이 들어간 제품들을 쓰면 이제 피부의 탄력성, 이제 미백 효과가 이제 개선될 수가 있는 효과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다크서클로 치료하시는 분들 집에 병원에 안 오실 때는 이제 이런 레티놀 계통의 이제 제품들을 사용을 이제 권유드리고 있는데, 이게 좀 잘 써야 돼요. 이제 부작용을 같은 거를 잘 알고 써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의사 선생님이랑 이제 원장님이랑 상담을 한 다음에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교육을 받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정 병원에 내원하기 어려우신 경우에 이렇게 홈케어를 하시고, 사실 치료를 위해서는 정확한 원인을 파악을 해야 되니까 한 가지 원인에 의해서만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에 분석을 좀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맞아요. 대부분 환자분들이 이제 다크서클은 무조건 필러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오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사실 경우에 따라서 필러가 필요한 경우도 있겠지만 이제 어떤 게 좀 문제가 되는지를 좀 알 필요가, 이렇게 정확하게 이제 캐치를 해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치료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크서클에 대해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또 좋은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공드림 피부는
무너지지 않아요.